생김새는 카이저답죠. 근데 색감은 깔은 어디 동네에서 엿바꿔 먹은 모양인가 봅니다. 색깔은 다 빠져서 아주 새빨갛게 이쁜데 가을이 오면서 좀 빨개지라네요. 원래 색의 깡패거든요. 자태도 깡패고 워낙 두터운 잎장을 가진 아이라서 창다육이들 중에서 아가보이데스 중에서는 잎장의 두툼함은 짱이랍니다. 근데 색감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 아이가 카이저거든요. 카이저의 특징이 완전 환엽이잖아요. 그죠? 환엽에다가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어야 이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은 지금의 성장기라서 나는 지금 성장하는 중 이라고 써붙여 놓은 듯 아주 푸르름만 진하답니다. 이제 뭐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갑자기 아주 색감을 찾아서 갑자기 아주 그냥 시뻘겋게 물이 들지도 몰라요. 이 아이가 카이저랍니다. 카이저의 특징이 요 잎장이 완전히 환엽이잖아요. 요 잎폭이 엄청 광폭이에요. 그리고 잎장 길이가 짧죠. 짧은 데다가 잎장의 두터움 보세요. 잎장의 두터움이 짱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그냥 참 나펄스럽게 퍼져 있는 모습이 멋진 아이가 카이저거든요. 요 손톱들이 날아간 자리는 이 아이는 수입품이라서 이제서야 자리를 잡아가는 중이랍니다. 올봄에 수입 들어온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자리들을 다 잘 잡고 계신가요? 뭐 날려먹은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자리를 마디게 잘 잡아가는 아이들도 있죠. 다육이 무름 굉장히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이렇게 잎장이 물르면 어이쿠 하고 걱정이 되는데, 이런 잎장들은 그냥 맨 아랫 잎장이 생명을 다해서 물른 거거든요. 걱정이 되시면 띄워 보시고 줄기에 무름병이 왔나 안 왔나 확인해 보시면 되거든요. 줄기 무름이 아니죠, 그죠? 이렇게 잎장 자체가 아주 깨끗하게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 무름병이 아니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날씨가 꿀꿀해요. <laughs> 완전히 흐렸어요. 또 비가 오려나요? 오늘은 창다육이 중에서 잎장이 완전 대박 두터운 아이들만 한번 모아봤답니다. 이렇게 카이저는 워낙 생김새 자체가 아주 잎장이 짧고 두툼해서 무식하게 생겼잖아요. 아가보이데스 아이들도 잘만 키우면 요 카이저 모양으로 잎장도 짧고 아주 입술이 두툼한 아이들이 얻을 수 있어서 그렇게 키우는 것도 재밌답니다. 이 아이들이 카이저거든요. 엄청 입술이 두텁죠. 완전히 아주 다글다글하잖아요. 탱글탱글해서 예쁜 아이가 카이저거든요. 요런 모습이 카이저답죠, 그죠? 아주 땡글땡글 마디게 뭐 자랐다는 표현을 써야 되나요? 잎폭은 뭐 광폭이에요, 완전히요. 잎장 길이는 숏해서 뭐 뭉뜩하죠. 거기다 잎장 두께 보세요. 잎장 두께가 어마어마하답니다. 이런 모습이 카이저의 아주 맛깔스러운 모습이죠. 카이저의 색감이 원래 요거보다도 더 새빨개야 되거든요. 이제 슬슬 가을이라고 잎장 뒤에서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들기 시작하는데 아주 새빨갛게 돼야 멋지거든요. 이제는 카이저 다운 모습으로 찾아갈 모양이랍니다. 카이저는 이렇게 잎장이 아주 아주 탱글탱글 하잖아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자라야 멋진 아이랍니다. 카이저를 너무 닮아서 한쪽으로 모아봤거든요. 이렇게 에보니를 키우다 보면은 잎장이 완전 환엽에다가 이렇게 완전 환엽이잖아요. 환엽에다가 카이저처럼 잎장 폭도 짧고 아주 숏해서 예쁜 아이들이 있답니다. 어느 아이가 카이저요? <laughs> 뭐 원종 에보니도 아주 그냥 연꽃 모양으로 대바라졌죠. 저번에도 한번 이 아이 보여드렸는데 벌써 이만큼 자랐답니다. 카이저 얼굴만큼 자랐어요. 이 아이가 카이저지나요. 굉장히 멋지죠. 이런 멋짐의 카이저를 뭐 색감으로나 자태적으로 쫓아갈 수는 없어도 그래도 대단한 아이가 이 아이랍니다. 이렇게 원종 에보니를 키우다 보면 그냥 뜻하지 않게 득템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 아이 굉장히 잎장 폭이 좁죠, 그죠? 잎장 폭이 넓죠. <laughs> 좁은 게 아니라 잎장 폭이 넓고 잎장 길이가 짧아요. 아주 숏한 잎장에 두터움까지 있어 가지고 이런 카이저 얼굴에 뭐 비해서도 그당 꿀리지 않는 얼굴이랍니다. 이렇게 에보니를 키우다 보면 멋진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대단하잖아요, 그죠? 잎폭이 광폭이에요. 완전 광폭이죠. 잎장 길이는 숏해요. 뭉뚝하답니다. 뭐 이런 카이저에 비해서도 하나도 꿀리지 않는 멋진 자태의 원종 에보니랍니다. 저는 에보니 키우다 보면 이런 아이들이 눈길이 절로 가거든요. 근데 뭐 이런 아이들이 생태적으로 이렇게 딱 카이저 모양으로 고착돼 있으면 좋은데, 이런 아이들은 자라면서 뭐 환경적으로 생겨난 아이 같거든요. 그래서 자라면서 어떻게 좀 습하게 키우면 잎장이 헬렐레 해서 길쭉하게 되기 때문에 품종에 이름을 붙이기는 그렇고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마디게 카이저처럼 키우면은 원종 에보니도 색다른 멋이 있답니다. 이 아이처럼 이렇게 색금까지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멋있잖아요. 이렇게 잎장 폭이 광폭이고 두터움이 아주 그냥 짱인 아이들이 요즘 멋스러움을 더해 준답니다. 가을이라서 그런가 봐요. 잎장이 완전 환엽이죠. 동그랗죠. 거기다 금이죠. 그죠? 금이 들어가 있답니다. 이렇게 잎장 폭이 더블로 붙어 있어서 완전히 금기가 있어서 좋은데, 여기 흰 백금도 들어가, 백금 줄무늬도 들어가 있어서 잎장에 변이가 온 아이거든요. 이렇게 잎장 뒤태도 빨갛게 되는 이 아이 레드콘이거든요. 이 아이가 레드콘이랍니다. 레드콘이 이렇게 예쁘게 짜잔 하고 잎장에 변이가 왔어요. 이런 아이들은 잎장에 변이가 온 아이들이거든요. 생태적으로 뭐 기르면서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변화가 온 게 아니라 이 아이는 잎장에 변이가 온 레드콘이랍니다. 레드콘이 원래 요래야 되거든요. 레드콘 이쁘죠, 그죠? 레드콘도 대형으로 가면 예쁘거든요. 잎장 뒤태가 예뻐요. 레드콘은 빨갛게 살짝 거칠게 물드는 모습이고요. 뒷면은요. 앞태는 라인이 아주 멋진 레드콘이거든요. 이 레드콘하고 이렇게 잎장에 변이가 온 레드콘하고는 전혀 틀리죠. 이 아이는 완전 연꽃을 물 위에 떠놓은 듯 띄워놓은 듯 멋진 자태의 레드콘 금이랍니다. 요 레드콘도 적심하면 군생으로 멋지게 잘 자리를 잡거든요. 이 아이들이 레드콘 적심군생이에요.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했는데, 어린아이들을 적심하니까 이렇게 모주는 뭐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는데 자구들이 <laughs> 너무 어린아이를 적심하면은 뿌리 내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뭐 어느 정도 성숙한 다음에 적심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레드콘 적심 군생이랍니다. 예쁘게 잘 올라왔죠. 이렇게 레드콘은 잎장 뒤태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거든요.
근데 왜 이름이 레드콘이죠? 아무튼 붉은 기운을 듬뿍 담아서 레드콘이랍니다. 날씨가 잔뜩 흐렸답니다. 이제 얼른 비설거지 해야 되거든요. 아이고, 이런 저런 가을의 비는 그닥 도움이 되지 않는 비라서 <laughs> 수확하는 데는 꽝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비가 그닥이랍니다. 그닥이지만 <laughs> 요즘 다육이들은 한참 예뻐지죠. 깔맞춤도 예쁘게 해주고 창다육이들은 특히 성장하느냐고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멋진 자태를 유지해주는 다육이들 때문에 늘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요즘 자태는 슈퍼클론이에요. 그죠? 자태는 슈퍼클론인데 색감은 그닥 너 도대체 멋스러움을 어디다 팔아먹은 건지 영이지만 자태는 짱이랍니다. 요 녀석이 드디어 뒤태 한번 보실래요? 드디어 짜잔, 자구를 달아주었답니다. 아이고, 어렵게 자구 달아줘요. 그죠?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은 굉장히 자구 달아주는 게 박하죠. 묵은둥이가 되어 이렇게 하나씩 달아주기 시작한답니다. 그래도 엄마 궁둥이 밑에 찐뽕 하고 눌려있는 아가의 모습이 <laughs> 잼나지 않나요? 굉장히 웃기는 짬뽕이에요. 이렇게 멋지게 자구를 달아주기 시작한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요즘은 다 거기서 거기죠. 그죠? 창다육이들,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이 다 비스무리하답니다. 요 원종 에보니들이나 마리아들이나 코데레 이쪽이나 곤석이 연석이고 연석이 곤석이랍니다. 그래도 가을의 멋스러움을 더해줄 기대치죠. 그래요? 기대치가 높은 아이 중 하나랍니다.